자, 참참참. 자, 독도 바다낚시가 드디어 개장을 했습니다. 2월 25일 개장을 했고요. 개장 다다음 날이 월요일에 오늘 지금 독도 큰 노지 바다 낚시터에 나와 있고요. 정말 오랜만에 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가두리권은 인기가 좋다 보니까 조지남들이 많이 계시고, 오늘은 코너 쪽에서, 요즘 또 코너도 괜찮잖아요. 우럭 시즌이라 코너 쪽에서 오늘 좀 앞에를 공략을 해가지고 마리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시작하시죠. 신납니다. 신나. 이 자리는 진짜 기억하세요. 물때가 좀 괜찮은 날 25번, 26번 독도바다 낚시는 전화로 예약이 됩니다. 전화로 예약이 돼요. 예약이 되니까 25번, 26번 강추합니다. 참돔미남님 응원함. 입질이야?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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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왔어! <laughs> 닐. 왔어. <laughs> 왔어. 감사합니다. 왔어, 왔어. 아, 손맛 좀 느껴보자. 아, 손맛 좀 느껴보자. 아, 씨, 왔잖아.
에이, 사진 펴버리네. 너무 어리게 그려졌네.
우와, 크다, 크다. 방류발 시작됐어. 아이씨, 찌 들어가는 것도 보다 늦게 봤네. 지금 초리대 조금 끝쪽에서 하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물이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여기 25, 6번에 계신 조사님들이 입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정도만 입질하도 너무 만족합니다. 안리나님은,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진짜 왔어. 왔어. <laughs> 아, 나이스. 오늘 두 자리 하겠다. 아우, 씨. 왔어. 아우, 왔어. 아우, 자, 여러분들 손맛 보세요. 자, 드랙 소리. 자, 손맛 보세요.
나오지 않는 자리 가서 잘 잡네.
저요? <laughs> 나오지도 않는 자리도 잘 잡는데. <laughs> 우리 사장님이. 아니요. 안나, 아무도 딴 데 가라고 하지 마. 여기서 갈 거야. 야, 이거 크다, 크다. 와, 이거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아, 오랜만에 왔는데, 이야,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너무 좋다. 제가 앞치기를 해서 잡고 있는데, 자, 사이즈 너무 좋아요. 아, 우럭. 자, 독도바다 낚시터 개장하고 이제 첫 방문을 했는데, 좋네요. 자, 수심은 1.5m에서 계속 지금 빙어 사용해갖고 입질을 받고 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약을 너무 많이 먹었나?
자, 입질, 입질, 입질! 왔어, 왔어! 입질! <laughs> 잠깐만, 왔어, 왔어. 잠깐만. 누구야, 아토님? 비탈구님이야? 하면서 맞아, 입질 또 왔어. 야, 나 이거 오늘 생각지 못하게 느나를 하고 있네? <laughs> 잠깐만. 야, 이씨, 갑자기, 어머, 느나를 하고 있네? 우와. 야, 얘도 크다. 완전 살 걸렸어. 빠지겠다. 어. 바늘 하나 갖고 4개 잡고 있어, 지금. 야, 뭐야. 이거 고기 잘 나온다. 해가 있으니까 고기가 사이즈를 사는 것 같아. 아, 사이즈 좋아요. 이렇게 해서 똑같이 빙어에다가 수심 1.5, 이게 배가 불룩불룩해. 사람 거의 없어요. 이렇게 해갖고 4마리째 잡았습니다. 얍. 독도 새우도 방류하네요. 새우를 왜 방류해요? <laughs> 새우 방류 안 해요. 의사님, 그런 거 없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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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히트, 히트. 히트. 왔어, 왔어. 히트. 아, 힘이 너무 좋다.
좀 풀러. 풀러 앞으로 낚싯대 세우고.
아이, 물 때
그래서 들어버리면 되지.
야.
그냥 들어버리지 뭐 뜰채로.
에? 아니, 나는 이상하게 드롭방을 하면은 목줄이 계속 터지더라고. 저 완전 살 걸렸다. 이리 와.
이리 갖고 와, 내가.
됐다, 됐다, 됐다. 자, 5마리째. 사장님, 입질을 10번 하는데 5마리밖에 못 잡았어. 저 또 잡으셨다. 27번. 아, 고기 잘 나옵니다. 자, 독도, 말씀드렸죠. 독도 바다낚시 가고 싶은 방 가려고 오시면 전화해서 예약하세요. 예약이 가능합니다, 지금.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히트. 요번에 잘 쳤죠, 사장님? 또 왔어, 또 왔어. 지리미님, 잠깐만, 나 입질 또 왔어. <laughs> 야. 입질 또 왔어, 또 왔어. 6마리째. <laughs> 던지자마자 또 왔어. 6마리째. 던지자마자 또 왔어. 6마리째. 네. 입질은 겁나 많이 받았는데 많이 못 잡아냈어. 빠져가지고. 와, 자주 오시는 분들.
이게 죽독이야.
<laughs> 왔다. 왔어, 왔어. 왔다, 왔어. 왔어. 까까, 까까. 낚싯대가 안 빠져.
깎아 빨리 까.
<laughs> 왔어, 왔어. <laughs> 오이, 왔어.
죽어, 죽어, 좋아, 죽어, 씨.
흐!
엄마, 낚시 빼야 되겠네.
아버지, 제가, 아, 왜 이렇게 무거워?
저러니까 무겁지.
이야, 죽인다.
엄청 크다.
왔어, 왔어.
대물이다, 대물.
파래가 왔어요.
완전
이게 뭐야?
<laughs> 파래가 왔어요.
대물이다.
<laughs>
아니, 고기 입질이었는데?
고기 입질에 빠졌어.
거기 찔인데 빠졌어.
빠진 애가 거의 다 커버렸어.
근데 왜 이게 나와? 어머!
파래가 그렇게 크니까 파래가 나오지.
아, 지금 입질한 건 고기 아니야?
거기 맞아.
입질은 했는데 중간에 빠져나갔다고.
빠졌다고.
야, 걸려가지고?
늦게 찼어. 여기서 이러다가.
아,
뱉었어.
나 또 이렇게 입질이 빠지냐? 나 미치겠네.
속으로 가라앉아가지고. 전문이잖아.
고기는 빠지고. <laughs> 자, 이거 길 이벤트 하라고요? <laughs> 이거 길 이벤트 하라고? <laughs> 아, 몇 가닥인지 맞추라고?
거기는 빠지고 수초만 잡았댔어.
입질은 맞아. 찌 <laughs> 들어가는 거 보셨죠? <laughs> 고기는 맞아. 고기는 맞는데 고기가 입질하다 빠지고 지금 파래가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어.
입질은 맞아요.
<laughs> 입질은 맞아요. 고기가 빠졌어. 가만히 있어. 이거 어디 길 이벤트 하라고? 매생이 실하다. <laughs> 자, 길 이벤트 아니야. 아유, 정말. 입질이 오면 뭐해. 지금 입질 한 10번 오면 5마리 잡고 5마리는 빠지고, 해초에 걸려갖고 빠지고, 진짜. 아, 정말. 가지가지 한다. 안녕하십니까. 독도 바다낚시요. 독도예요. 어, 그렇지. 시간 돼. 아이씨. 어, 없네. 옆에 둘이 성진자들이 굉장히 그래. 왔어. 앞에 왔어. 아홉 히트. 야, 너 잘 잡는다. 나는 왜 사장님도 왔어. 사장님도 어머, 또 있고, 어머. 같이 먹은 것 같은데? 아니, 나는 왜 빠지냐고. 내 우럭들은 다 이가 이빨이 없는 거야. 그거. 또 빠진 것 같은데 옆에 마늘 똑같은 거 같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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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확실히 안 빠져. 또 빠졌어.
에헤이, 이거는 내가
야.
에이.
바로 땡겨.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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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잡아, 잡아. 새끼 잡아.
여기저기 다 나오는데 나만 입질 계속 빠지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입질이 와도 낚시를 포기하기 직전에 방송. <laughs> 입질이 너무 많아도 낚시를 포기하고 싶은 방송.
여러분은 지금 우럭에게 농락당하고 있는 선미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예. 입질이 너무 많이 오는데도 낚시를 포기하고 싶게 만드는 오늘은 그런 날이네요. 무념무상. 입질이 와도 못 잡아. 내 미끼 먹었다 옆에 거 먹어. <laughs> 양옆에 고기 다 나오는데 나만 안 와. <laughs> 근데 입질은 정말 잘 와.
입질은 잘하는데.
오늘 이상한 날이야. 자, 독도바다 낚시터 아까도 말씀드렸죠. 독도바다 낚시는 예약이 돼요. 예약이 되니까 원하시는 포인트 얼마든지 예약하시고 들어오셔갖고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 예약이 된다라는 게 아마 최고의 강점이 아닐까 싶어요. 예약은 오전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타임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아시겠죠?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꽃바구니 옆에 끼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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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집에 가자. 차, 차, 차. <laughs> 들어가. 예. 자, 끄겠습니다. 안녕.